시간에 상하차라도 해라.
안녕하세요, 누오잼민티비입니다. 오늘은 눈파티님이 편집자를 뽑는 이유다고 해서 지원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편집자는 뽑았다.
저를 뽑아주신다면 눈파티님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키네마스터를 이용한 훌륭한 편집 영상을 만들어드릴 테니 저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거 말을 다 하는 게 존나 웃겨.
그리고 뽑혀서 버거톡방에 햄버거 먹고 싶어요. 이상 누오잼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키네마스터로 저거 할, 이, 이렇게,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키네마스터로 이 정도 만들 수 있어요? 키네마스터가 고, 뭐냐, 그럼 곰믹스보다 할 수 있는 게 많네? 어, 저거 포고미예요.